기독교 교리의 역사를 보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의 관계에 있어 늘 많은 논쟁들이 있어 왔습니다. 때로는 신성을 강조한 나머지 인성이 약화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인성을 더 강하게 주장하다가 상대적으로 신성을 격하시킨 경우도 있었지만, 여러 회의들을 통해서 신성과 인성이 조화된 것이 정통적인 기독교의 신조가 되었습니다. 신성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동정녀 탄생, 뭐 부활 또는 그가 행했던 많은 기적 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자칫하면 예수님을 초월성과 어떤 교리 속에 가두는 나머지 우리의 삶과 별로 상관이 없는 존재로 예수님이 여겨질 수도 있었습니다. 반대로 인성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가난하고 소외된 자와 함께 하시며 또 약한 자들을 돌보셨던 예수님의 삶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입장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거나 약화시킬 수 있고, 또 예수님을 그저, 그저 논리적 모델이나 인간의 실존을 대표하는 인물로만 보려는 경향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차원의 입장들을 조화시킬 수 있다면 신이요 인간이신 예수님에 대한 매우 설득력 있는 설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중 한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이라고 하는 개념을 대입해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드러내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주기 위해서 부활하셨지요. 또한 가난한 자를 돌보시고 병자를 고치시는 그의 실제적인 삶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그의 실제적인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즉 성육신과 부활 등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은요, 그의 구체적인 말씀과 행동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증거되고 또 실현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는 성육신이나 부활 등 단지 교리적이고 또 기적적인 차원뿐 아니라 그의 구체적인 사랑의 삶과 행적을 통해서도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즉, 신이 인간이 되었다는 성육신은 예수님의 어떤 그런 동정녀 탄생이나 어떤 출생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었다는 내용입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신비일 뿐 아니라 그분이 실제로 이 땅에서 살던 삶에 우리 자신으로 하여금 관심을 갖게 합니다. 즉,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즉 구원자라고 하는 고백은 동정녀 탄생이나 부활 같은 교리뿐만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자와 함께 하시고 죄인들을 위해서 고통당하고 죽으신 그의 인간적이고 구체적인 삶을 통해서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의 기적과 뭐 표적 또 그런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병들고 어려움에 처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 사랑이 또한 성육신과 부활을 통해서 확증되게 되죠. 즉, 그의 모든 삶이요 하나님의 사랑, 즉 신적 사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다는 면에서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사랑은 신성과 인성 모두를 포함하게 됩니다. 어, 이탈리아의 피렌체 우피치 미술관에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수태고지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어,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기까지 그 작품의 진정성에 대한 논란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유인즉 그림의 원근법도 엉망이고 또 그림 안에 있는 마리아의 오른팔도 다빈치의 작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자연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평가들은 그 작품이 다빈치의 작품이 아니거나 아니면 그가 부분적으로만 그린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또 혹자는 그것은 다빈치가 너무 어릴 때 그렸기 때문에 작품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그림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면서 그것이 다빈치의 작품이 확실하다는 것이 최근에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결정적인 단서는 뭐냐면요, 그 작품이 성당 앞 제단 옆에 전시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작품을 감상하는 사람들은요, 정면이 아닌 사선에서만 그 그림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때문에 그림을 앞에서 볼 때와는 어, 마리아의 팔과 뭐 테이블과 벽의 각도가 모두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다빈치는 이 수태고지라고 하는 작품을 어, 그리는 데 있어서 인간의 수준에 자신을 맞추신 성육신의 의미를 따라서 사선에서 보는 관객들의 각도를 배려하고 계산해서 그림을 그렸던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작품성에 대한 오해를 감수하고 그들의 시선에 맞춘 이 걸작품은 인간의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신 성육신의 의미와 절묘하게 일치합니다. 또 거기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헤아려 볼 수가 있죠. 성육신은 마치 다빈치의 관객들을 위한 배려와 같이 몸소 인간이 되신 신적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신적이면서 또한 가장 인간적인 이 두 가지 차원의 아름다운 조화이지요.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은 이렇듯 성육신 안에서 아름답게 조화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초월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철저히 우리의 눈높이에 자신을 맞추시는 지고한 사랑의 행위를 하신 것입니다. 오랫동안 다빈치의 수태고지가 비밀이었던 것처럼 아직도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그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오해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논리나 경험적인 감각에서는 그분이 신이며 또한 인간이라는 사실이 모순처럼 보이지만 그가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성육신이 가장 신적이면서 가장 인간적인 사건이었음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그 자체로 가장 아름다운 조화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신성과 인성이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단지 논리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체험적으로 다가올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